안녕하십니까. 찍사방송 임낙관입니다. 지금 밖에 나가면 백일홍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꽃이 만개하여 우리를 반기고 있습니다. 올해는 날씨가 가물어서 그런지 유달리 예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찍사방송이 아름답게 핀 배롱나무라고 부르는 백일홍을 소개합니다. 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은 꼭 유튜브로 가셔서 찍사방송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이 꽃은 배롱나무라고도 하고 부처꽃과에 속하는 작은 키나무입니다. 꽃 이름의 유래는 꽃이 칠월부터 시월까지 백 일 동안 꽃을 피운다고 해서 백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제 백일홍의 원산지가 어디고 분포지는 어딘지 알아보겠습니다. 배롱나무는 원산지는 중국 남부이고 우리나라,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등지에서 약 삼십여 종이 분포하고 있는 부처꽃과에 속하는 낙엽 소교목입니다. 꽃이 한 번에 피고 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 날에 걸쳐 번갈아 피고 져서 오랫동안 피어있는 것처럼 보여 백일홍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배롱이라는 이름은 백일홍의 소리가 변해서 배롱으로 되지 않았을까 추정합니다. 백일홍의 키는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줄기는 매끄럽고 담갈색을 띠며 여러 가지에서는 잔털이 나고 잎은 마주나며 길 둥글며 잎자루는 거의 없습니다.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붉은 꽃이 가지 끝에 모여 피고 꽃잎은 여섯 개이며 수술은 삼십에서 사십 개인데 그중 가장자리 여섯 개는 나머지 것에 비해 길이가 깁니다. 꽃은 붉은색이고 열매는 시월에 익습니다. 꽃의 색깔은 품종에 따라 흰꽃, 자주빛 꽃이 있습니다.
배롱나무의 다른 이름에는 목백일홍, 양반나무, 간질나무, 간지럼나무 등 여러 가지가 있으며 배롱나무의 꽃말은 부귀 떠나간 벗을 그리워함인데요. 우리 선조들은 배롱나무가 부귀영화를 가져준다고 믿어서 그런지 고택이나 정자에서 많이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관상용이나 가로수 조경용으로 많이 심고 있어 조금만 주위를 살펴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찍사방송 구독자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외출하시어 아름답게 피어있는 백일홍 꽃을 감상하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내레이션의 찍사방송 임낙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